사람은 하나님의 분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가 전하는데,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이다라는 거죠. 자, 이 얘기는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자, 우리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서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가를 늘 점검하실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 나에게 지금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면 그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신 그 성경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떤 분이셨는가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는데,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라냐면 내가 인자다 이런 표현을 쓰십니다. 자, 내가 사람의 아들이다 이런 표현을 쓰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또한 하나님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셨느냐? 먼저 첫 번째는 힘들게 살아가는 모든 이의 친구셨습니다. 힘들게 살아가는 모든 이의 친구. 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냐면, 사람들이 힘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모든 이의 친구가 되어주는 모습. 두 번째는 뭐냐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을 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는 빛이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나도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주셨던 메시지는 뭐냐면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 내가 세상의 빛이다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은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라는 것은 이건 참 놀라운 감격과 희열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빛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빛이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대강절의 은혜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내가 세상의 빛이다로 끝나지 않고 너도 세상의 빛이다, 이 얘기를 우리 가운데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결론을 내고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건 뭐냐면, 그럼 사람의 정의가 뭐냐라는 겁니다. 사람의 정의가 뭐냐? 그것은 몸을 입고 있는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몸을 입고 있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볼 때, 우리가 우리를 볼 때 우리는 누구냐라고 말할 때 몸을 입고 있는 하나님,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나는 원래 그래, 나는 안 돼 가 아니라 내가 누구냐? 나는 몸을 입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숭고하고 위대한 가르침을 우리 가운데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창세기 일 장의 창조 이야기는 우주와 지구, 그 안에 만물, 그리고 그 만물의 절정을 사람으로 여깁니다. 자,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모든 천지 창조의 그 마지막, 그리고 그것의 절정이 뭐냐면 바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자, 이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안식일에, 안식일에 다니시고 계시는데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어떤 사람이냐면 손이 마른 사람이라는 표현을 우리 성경은 쓰고 있는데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이 펴지지 못하는 사람. 얼마 전에도 어, 바른길교회의 허선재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이 이제 개척을 하신 지가 한 오 년 정도 되셨는데요. 연락이 왔더라고요. 연락이 와서 아이가 지금 병원에 있어요, 목사님. 그래서 그렇구나, 무슨 일인가 이렇게 봤더니 아이가 이제 새끼 발가락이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네, 옛날엔 참 이게 아주 큰 문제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수술을 하면 금방 정리가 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정리는 될 수 있는데 이게 어리잖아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네, 그게 끝나고 자기가 알지 못하는 아픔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유치원에 가면 자꾸 아이들이 이제 놀릴 수 있잖아요. 수영장을 가서 막 이렇게 막 반갑게 막 해야 되는데, 근데 수영장을 가는 것도 좀 어렵잖아요. 애기들이, 오, 너는 왜 발이 여섯 개야? 우린 다섯 개인데? 뭐 이렇게 막 나쁜 의도가 아니라 그렇게 되니까 이 아이가 이제 늘 그게 어려운 거야. 그래서 이번 이제 수술을 한 겁니다. 자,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떨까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부모의 마음이 어떨까, 여러분? 그 목사님의 마음이 어떨까? 그 목사님의 마음이 어떨까? 어떨 것 같아요? 네, 이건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도록 늘 가슴 한켠이 이렇게 아린 겁니다. 자, 근데 이 손 마른 사람, 즉 안식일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딱 보는데, 여러분, 그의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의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 근데 예수님의 마음이 곧 부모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건 안 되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틀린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 부모라면, 내가 만약 부모라면 오늘 이 아이를 고칠 수 있다면 무엇이라도 나을 텐데 사람들은 판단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이 그들 가운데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면 그 손 마른 사람을 보며 누구든지 얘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늘도 저희가 이 아침에 여러 가지의 중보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또 자녀들을 향한, 또 그런 가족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 또 우리 양명수 집사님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어린이집을 새롭게 시작하는데 그 과정 가운데 이 유치원마다 필요한 이 놀이터의 공간이 있답니다. 예를 들면 뭐 이십 평이면 이십 평, 이십일 평, 이십일 평 정도의 이 공간이 있는데, 근데 그것이 이제 예전에 다 정리가 됐던 부분이 이제 서류가 없어서 다시 해야 된다, 뭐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그 일을 알고 나서 아니 뭐 남의 일인데 이렇게 하겠느냐, 아니면 같이 기도하겠냐라는 거죠. 자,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었는데 그날 거기만 있었겠냐라는 겁니다. 오랫동안 봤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등장하셨을 때 예수님 빨리 고쳐주세요 막 이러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자, 오늘 김희정 집사님이랑 장은영 집사님 이렇게 두 분이 앉아 계신데, 두 분이 앉아 계신데, 우리 김희정 집사님이 어느 날 얘기를 들으니까 장은영 집사님의 문이 고장나서 교회를 못 왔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네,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유 뭐 그냥 다 인생이란 그런 거지 뭐라는 마음이 들겠냐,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은영아 어떻게 잘 됐어 이러겠냐라는 거죠. 하물며 작은 문제도 그런데 손이 오그라들어서 평생을 살아간 그 사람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되겠냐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뭐라고 말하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게 옳지 않죠. 이 마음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양이 중하냐 사람이 중하냐, 이 얘기를 질문하는 겁니다. 양이 중하냐 사람이 중하냐. 여러분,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사건의 이야기는 손 마른 사람의 병이 고쳤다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느냐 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즉 나는 이 손 마른 사람이 나의 자녀요, 또 내 앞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을 얼마나 귀한 존재로 여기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대강절 시간을 볼 때 함부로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아내고 또 주님을 대하듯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귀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즉 하나님의 분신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내야 합니다. 자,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런 얘기를 또 하세요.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여러분, 이 얘기를 들을 때 우리 아 그렇게 하라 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여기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은 곧 내게 한 것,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리고 내게 한 것은 곧 하나님께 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그는 곧 하나님의 분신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이고 내 안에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이고 내 안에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내 지체를 볼 때 앞에는 사랑하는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저 뒤에는 우리 세연자매도 있고 우리 주애도 있고, 자, 어른들로부터 우리 젊은이들이 다 이곳에 있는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냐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는데 함부로 말할 수 없거든요. 전 교회 내에서도 예의 있게 행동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목이 뻣뻣한 걸 굉장히 싫어하는 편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잘한 거 뭐냐면 인사를 제일 잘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동네 어른들이 저를 참 이뻐해 주셨어요. 근데 사고도 엄청 많이 쳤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예뻐해 주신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인사를 잘했습니다. 네, 구십 도로 인사를 잘하는 학생이었죠. 여러분, 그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보여야 되는 겁니다. 권사님을 뵐 때, 청년들을 볼 때, 아이들을 볼 때 그 안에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의 목이 뻣뻣한 겁니다. 여러분, 또한 내 안에 하나님이 보이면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겁니다. 어저께 저녁에 심방에 있었어요. 어저께 저녁에 심방에 있었는데 그 심방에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어저께 우리 전도사님이 나와라요 그거를 했는데, 네, 했는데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아, 새벽 기도를 해야겠구나. 아, 목사님, 그러면 이제 이 새벽 기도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사십 일 새벽 기도가 언제요? 묻는 분들도 계시고 뭐 직장을 좀 정리하려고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새가족들 중에서도 그동안 하지 않았던 새벽 기도를 해야 되는데 뭐 이런 마음을 많이 가지고 계신 거예요. 어제 심방을 갔던 분에게도 아, 이번 주부터라도 이제 두 번은 꼭 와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새벽 기도는, 새벽 기도는 내가 결정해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누군가가 함께 도와줘야 하는 겁니다. 이 새벽 기도가 어느 정도로 힘드냐면 우리가 한 새벽 네 시쯤에 일어나서 이제 교회로 오잖아요. 그죠? 근데 한 새벽 두 시쯤 일하는 거 어떠실 것 같아요? 똑같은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교회로 오는 것이 어려운 건 바로 이 정도의 어려움이에요. 새벽 기도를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 기도를 안 하는 교우들이 새벽 기도를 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 편은 새벽 한 시나 두 시에 일어나야지, 이거랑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있어야 되냐면 그들을 도와주고 양육해주는 양육의 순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양육의 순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냐? 또 좋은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이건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어른들이 바로 서면 그건 좋은 가정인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바로 섰는데 부모가 어렵다 그러면요, 언젠가는 자녀들도 잘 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장로님, 권사님이 참 중요하고 집사님이 참 중요합니다. 그분들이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냐에 따라서 그 교회의 교풍이 바뀌는 거예요. 가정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는 부모가 잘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보여야 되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냐면, 그러면 안 되지만 목회자를 통해서, 장로님을 통해서, 권사님을 통해서, 집사님을 통해서 자꾸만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은요, 부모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이 표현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부터 먼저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내가 만들어져야 함을 고백하며 이번 대강절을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분들을 세우고 양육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한 함께 노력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와서 이런 질문을 해요. 예수님, 큰 계명이 뭡니까? 선생님, 큰 계명이 뭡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주님이 계명을 딱 두 개를 얘기하시죠. 첫째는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많은 계명이 있었거든요. 근데 주님은 그 많은 계명을 얘기하지 않고 두 번째 계명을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자, 그리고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한마디를 던져주시죠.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은 이 두 계명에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백 가지의 계명을 만들고 그것을 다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딱 두 가지를 기억하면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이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분신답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읽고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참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었다. 지금부터 이천 년 전 첫 번째 촛불이 예수님이셨던 것처럼 이제 이천십구 년에 대강절을 지내고 있는 오늘 이 아침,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한 우리의 교회에서 여러분 첫 번째 빛이 되는 그 빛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박영목 장로님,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한 강사님 일천 번째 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참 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곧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창세기 일 장은 우리 가운데 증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자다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 받은 것을 잃어버리기에 우리는 자꾸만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의 시간 기도하옵나니 이제 세상에 빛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십이월 한 달은 우리가 일월 첫째 주에는 당회를 준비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목사가 목사답게, 전도사는 전도사답게 살아가게 하시고, 장로는 장로답게, 권사는 권사답게, 집사는 집사답게 이번 십이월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은 위로부터 흘러넘치는 은혜가 우리의 다음 세대까지 흘러넘치는 하나님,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는 그 질서 있는 영적 질서가 회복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정마다 영적 질서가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위해 먼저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원하옵나니 그 영적 질서가 회복되는 행복이 가득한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부모는 자녀를 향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 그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풍이 살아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이제 대강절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참 빛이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하시고 대강절을 보내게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빛이 되는 하나님의 교회, 행복이 가득한 교회와 행복이 가득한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